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마이리더십 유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거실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방에서도 해보고 거실에서도 해보고 또 외부에서도 해보고 또 강의 가면서 차에서도 해보고 여러 자연스러운 각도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책이 좀 많이 있지요? 저도 강의를 하고 코칭을 하는 사람이지만 글을 쓰는 노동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얕은 밑천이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좋은 책을 만나고 공부하고 소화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메시지를 고도화하고 정교화하는 작업들이 필요한데요. 거실은 그래서 저에게 에너지를 많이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좋은 멘토 구별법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에게 기분 좋은 카톡이 하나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많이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로 시작하는 이 카톡에는 지난해 겨울 강연에서 저를 만났다고 하는 청춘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청춘은 25살이라고 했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과는 다르게 삶을 좀 꾸려나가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에게는 좋은 멘토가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제가 청춘들을 만나는 강의에 가보면 100에 하나, 둘 정도가 좋은 멘토가 있다고 이렇게 손을 듭니다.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멘토가 필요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고 고백하시더군요. 멘토가 필요하지만 나에게 좋은 멘토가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 속에는 좋은 멘토를 구별하고 찾아가기 위한 시도가 필요하다는 어떤 상황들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좋은 멘토 구별법 4가지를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건 정답이라기보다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났던 좋은 멘토들, 그리고 저를 좋은 멘토라고 여겨줬던 고마운 멘티들이 저에게 기대했던 어떤 원칙들을 이렇게 모아서 전해드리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좋은 멘토 구별법의 첫 번째 조건은 멘토가 당신이 존경하고 동경할 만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분을 만나면 설레고, 그분을 만나면 충전이 되고, 그분을 만나면 새로운 것을 깨닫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좋은 멘토가 될 수 있는 분이죠. 두 번째, 좋은 멘토는 많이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듣는 사람입니다. 잘 듣기 위해서는 세 번째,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의미 있는 질문들을 던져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겠지요.
그리고 네 번째, 좋은 멘토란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도 멘티와 나눌 수 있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멘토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정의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멘토는 멘티가 고민할 때 아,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현대사회에서 지금의 청춘들이 원하는 멘토란 자신의 고민이 있을 때 자신 스스로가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응원하며 질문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흔히들 말하는 코치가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멘토의 개념과 일치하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멘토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이 네 가지 조건을 가지고 세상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가능성이 있어. 왠지 멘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여겨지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 다음은 여러분들의 실행이 여러분들에게 멘토를 데려다 줄 것입니다. 카톡도 좋고요. 전화도 좋고요. 메일이면 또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나이 이상이 되었을 때 내가 만난 인생의 후배가 나에게 조언을 구한다는 것은 중년들에게 어쩌면 아, 내가 참 삶을 잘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의미를 줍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적당한 멘토가 나타났다고 여겨지실 때는 노크를 하십시오. 노크를 해보고 당신의 정말 좋은 멘토였다면 더없이 좋을 것이고요. 그렇지 못했다면 또 다음 시도를 향해서 나아가면 될 뿐이니까요. 자, 여러분들의 좋은 멘토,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멘토가 조만간 나타나시기를, 그 나타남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행동들을 실천에 옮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마이 리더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